2025년 12월 6일 미얀마 양곤입니다. 구름이 좀 많죠? 일찍 일어났는데 가고 싶은 식당이 11시에 문을 열어서 기다렸습니다. 먹고 싶기도 했고 쪼잉한테 그걸 보여주고 나중에 저희 집에 손님들 오면은 그렇게 좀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지 물어보려고 해요. 딱 가끔 손님들이 많이 오면은 뭘 차려야 될지 난감할 때가 있더라고요. 한식, 맨날 먹는 한식도 그렇고 미얀마 음식 같은데 여럿이 먹을 수 있는 요리 형태로 그 소스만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잉도 그러더니 반디도 실내화를 신고 나왔습니다. 미얀마 친구들이 실내화 문화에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저렇게 나와요. <laughs> 조잉도 몇 번 그랬는데 <laughs> 빨리 갈아 신고 나오라고 했습니다. 몇 번 왔던 시푸드 파라곤인데요. 11시 넘었는데 왜 불을 안 켜놨을까요? 안 연 게 아니라 전기가 나갔답니다. 곧 발전기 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큰 문어 있으면 한 마리 넣으려고 하는데 없대요, 문어가. 참 먹고 싶어도 못 먹습니다. 나 20분 좀 넘게 걸렸고요. 원래 좀 오래 걸려요. 근데 짜니까 밥이랑 같이 드셔야 됩니다. 옥수수, 계란, 감자부터 시작해서 뭐 꽃게, 맛살, 낙지, 오징어 많이 들었어요. 맛있습니다. 이거를 똑같이 맛내긴 힘들 것 같아요. 타이 음식이라. 그래도 미얀마식으로 충분히 그 토마토 베이스 소스로 해도 비슷하게는 따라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맛있게. 일단 먹어보고 조행하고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남자들은 밥을 두 공기씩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요. 면이 좀 불어가지고 면은 좀 남겼고 반디는 좀 더 먹고 갈 거예요.
왜?
8만 짠 나왔고요.
7만
79,500짠.
9,650.
8만 짠 나왔고요. <laughs> 잘 먹었어요. 근데 저녁에 저기 쪼잉이 반디랑 먹고 싶은 미얀마 음식이 있어서 그거 재료 사러 마트 갑니다.
맞지?
냉장고가 조금 해갖고 그때그때 재료들을 사 먹어야 돼요. 냉장고를 큰 걸 사고 싶어도 전력 때문에 안 됩니다.
냉장고 커다고 생각할까?
저 지금 차단기 계속 내려가는데 어떻게 해.
맞아, 없어.
빵 냄새가 너무 좋아서 일단 간식으로 몇 개 사보려고요. <laughs> 산타 귀엽죠? 그리고 미얀마에서 빵을 드실 때는 보기에는 다 맛있어 보이는데 이런 종류가 괜찮습니다. 안에 치킨 카레 들어있거든요. 이런 것들. 빵 몇 개만 사가자. 이따 간식으로 먹게.
제가 다.
제가 또 대한민국 집념의 사나이라 타이거 병뚜껑 갖고 와서 저기 쪼잉 보냈습니다. 여기서는 과연 바꿔줄지 <laughs> 오늘까지만 해보려고요. 이야, 5병? 이야, 역시 큰 곳을 다녀야 됩니다. 다 바꾼 거야?
영수증 보여주라고 두고도 얘기하고.
영수증이 어딨어, 우리가 이걸 살 때.
아니 여기에 한 번 사면 30명 30원. 아, 그럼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어쨌든 성공했어요. 아유, 오늘은 뭔가 다 기분 좋게 잘 되는 날입니다.
이거만큼은 괜찮아. 이거는 밥.
수목관에서 키우는 박 말고 그 저거 동화 저거를 국 끓인다고 그때 할머니가 해주신 그걸 조용히 할 수 있대요.
이거 밥.
아, 파가 있어야 되는데. 파 있다. 파. 현디야, 파 있다.
많이 사자.
파. 한 3개 사. 냉장고가 작아가지고 그 이상은 얼려야 되는데.
4개 사.
4개 사, 4개.
많이 얼른 괜찮아.
있을 때 사야 됩니다. 들어왔어요. 생각 같아서는 여기 있는 거 다 사고 싶은데
야, 사게.
자리가 없다니까?
아니야, 거기 저 조그만 거기도 있어. 얼른 빼면 다.
얼음통을 아예 빼버릴까?
응.
그래, 한 5개 사자.
아, 나도 상관.
좋은 거 골라서. 어우, 좋네, 상태도.
우와, 진짜
이야, 이야, 이런. 와, 맥주도 바꾸고 파도 있고.
여기 좋아.
지금 2달째 파를 <laughs> 못 구했었는데. 이야. 파 5뿌리에 17,000짜리입니다. 엄청 비싸죠? <laughs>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없으니까. 맥주들도 크리스마스 행사를 하고 있고. 이놈의 경품 지옥에 빠졌습니다. 류알디를 따면 금을 주고 저 히카리 6개를 사서 따면 애플워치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어차피 뭐 사다 먹는 거니까 이왕 사는 거 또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침 정전돼서 느낌도 좋아요. 느낌이 지금 분위기가 딱 뭐 나올 것 같지 않아? 시끄럽던 한국 음악도 꺼져서 뽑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촬영하기도 수월하고. 뭐 복권처럼 긁는 건가? 어떻게 이렇게 서비스 센터가 있어야 이런 경품 같은 걸 할 수 있어요.
짱, 짱. 에이씨.
뭐 왜?
채 하나 나는데.
어?
채 한 개.
책을 준대? 어, 책도 줘? 그래도 꽝은 아니네. 제주 띵발은 아니네. 무슨 책이야? 노트인가 그냥? 어, 잘 됐네.
아니야, 시계.
<laughs> 그걸 아무나 안 주지. 아, 그래도 뭐 하나 받았으니까 됐지. <laughs> 아, 이거 경품에 늪에 빠졌어요. 로얄디나 뽑아봐. <laughs> 이렇게 라면에 한글을 써놓으면 잘 팔린대요. 한국 라면인 줄 알고. 어차피 미얀마 사람들은 한국 라면을 실제로 본 적이 없잖아요. 이 히카리 모자, 타올, 책, <laughs> 공책 하나 얻었네요. 아, 택시를 일로 불렀는데 건너편에 있다고 저희 보고 건너오라는데 <laughs> 신호등이 없으니까 난감하죠? 요 무리가 지나가면 건너야 되겠다. 길 건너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미얀마는. 지금 처갓집에 저희가 보낸 소포가 이불이 도착을 했는데 두 개 합쳐서 16,000짜시였습니다. 그러면 처음 보낼 때도 8,000짜. 그지?
그치. 근데 16,000지 그 비싸는 거야. 사람이 없. 우리가 사람도 같이 타면 그전에 5천짜만 주면 돼.
대신 사람이 가면 그만큼 또 고생해야 되잖아. <laughs> 이렇게 시골에 집만 보낼 수 있는 버스 운송 서비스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요. 그리고 쪼잉이 시장 가서 닭을 사왔는데 아까 시티마트 닭들이 다 CP닭이라고 굳이 시장까지 가서 버마닭을 사왔어요.
아, 엄마가 굉장히 맛있어.
버마닭이 맛있다고.
여기 미얀마 사람들은 버마닭을 먹어야 건강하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35,000짜트?
응. 3만, 3만, 3만 6천.
36,000짜트?
그 12닭이 그 주사 맞지.
주사 맞아가지고 크는 닭.
맞았는데 주사 안 맞아도 위험해 있어.
토종닭인 거죠. 버마닭은 조그매요. 그리고
아픈 사람이면 12닭 안 줘. 의사들도 주지 말라고 해.
좀 그런 곳들이 있어요. 미얀마에도. <laughs> 그래도 몸에 좋다니까. <laughs> 조용히 실력 발휘 한다는데 좋은 고기 써야죠. 동화로 국물 요리를 할 것 같아요. 조용히. 그리고 닭고기가 끓고 있습니다. 지금 제 눈에는 닭발이 보여요. 조그매요. 버마닭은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비싸죠. 그러니까 한국 토종닭이니까 다리도 조그맣고 비싸지만 그래도 또 있을 때 먹어봐야죠. 미얀마는 있을 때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사방에서 곳곳에서 새로운 축제들이 열렸습니다. 미얀마는 참 축제가 많아요. 그래서 시국이 이런데도 이 정도면 예전에는 훨씬 더 번성했었겠죠. 안타까운 게 좋은 사람만 있는 건 또 아니라서 어딜 가나 굉장히 불친절한 사람들도 많고, 특히 아까 오는데 그 시티마트에서 오는 길에 그 택시기사가 엄청 불쾌했어요. 트렁크에 짐 넣는 것도 뭐라 그러고 잔돈 없다고 또 한참 실랑이하고 <laughs> 트렁크에 짐 넣는 거를 왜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랩 별점이 3점대인 걸 보고 알았어야 되는데 급하니까 그냥 탔다가 또 그랬습니다. 나라가 이러니까 답답한 마음은 알겠는데 그럴수록 서비스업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 좀 친절하게 웃으면서 그렇게 지내야 하는데 그런 점들이 가끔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서로 좀 섭섭한 것 같아요. 씁쓸하고. 그래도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혹시나 여행 저희 영상 보고 아, 너무 무서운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신데 다 사람 사는 곳입니다. Case by case고 또 운이 없으면 안 좋은 놈들 마주치는 거고 또 평소에는 웬만큼은 다 대부분 괜찮고요. 그러니까 양곤 내에 우범 지역만 안 가시면 어느 정도 큰 관광지를 여행하시는 건 그렇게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갔던 인레호수나 아니면 응해싸웅 바닷가나 이렇게 큰 관광지는 오히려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양곤의 어떤 슬럼가보다는. 아까 마트에서 사온 멀티탭으로 이제 점등을 했습니다. 제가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거미줄처럼 막 <laughs> 해놓긴 했는데 그래도 크리스마스 트리에는 불이 들어와야죠. 이제 이번 달 말일까지 쭉 놔뒀다가 2026년이 되면은 다시 치울 겁니다. 어느새 쭈잉이 굉장히 많은 요리를 했어요. 근데 이건 한국의 닭볶음탕하고 비슷합니다. 색깔도 그렇고 아직 안 먹어봤지만. 그리고 새우 요리, 채소 볶음, 나머지는 그냥 데친 거. 미얀마는 채소를 데친 것들을 곁들여 먹는 게 일상적이에요. 맛있겠네요.
<laughs>
막 했어. 그래도 했어.
아, 그래?
어.
오빠 괜찮? 제가 아까 구조인 했냐고 물어보고.
응, 내가 했어.
<laughs> 어, 이거 아, 불이 안 켜네. 우와.
그래도 이제 크리스마스 같지?
근데 손 여기 이거 안 가? 눈 사람
그거 만지면 손 씻어야 되네 또.
손 씻어야지.
아니, TV 가리면 안 돼. 우리 드라마 볼 때 가린단 말이야.
이렇게. 아, 그래?
밑에 내려 그냥.
아,
저는 모르니까 무슨 요리인지 반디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거 nga피요.
응아비 미얀마 젓갈.
이거는 nga피를 같이 먹는 그 야채들이. 그리고 이거는 치킨이랑 그 오빠가 좋아하는 그 뭐지? 밥 말고 할머니 그거.
응? 동아?
응, 아까 사놓은 그거를.
응.
근데 제 생각에 그때 우리가 먹는 국물랑 그런 데 고추장이 이렇게 요리하네.
약간 맵게 한국식으로 했네.
응. 한국식이요?
오빠가 오빠가 해줬었잖아.
미얀마에도 이런 거 먹어.
근데 이제 맛이 다를 거야. 고춧가루 고추장이 아니니까.
그치? 이거는 새우랑 토마토.
응애상에서 먹었던 거.
이거는 오빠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는 야채.
이제 먹어보면 되겠지?
아니, 네가 먹어봐야 정확한 맛을 알지.
진짜?
오빠는 그냥 먹으면 다 맛있어 요즘. 살찔려나 봐.
아니야, 배가 많이 나왔어.
이것저것 다니면서 워낙 잘 먹고 다녀서 그래.
မမဟိုကတော့စက်သားမှာသူတဝက်မရှိရှိတော့မှာရေးတဲ့ထည့်တာလေ အချမ်း
네. 이거 방만 요리하는 건데 저 내일 방 다시 요리했다가 그 제가 좋아하는 양은 그 진짜 맛있어 오빠.
면이랑
진짜 근데 이거 삼계탕은 좀 비슷해. 전형은 좀
한국의 닭볶음탕이랑도 비슷해 지금 생긴. 먹어봐야 뭐.
맛있죠?
맛을
원래 오빠 이런 요리는 남자들이 요리하는 건 제일 맛있다고 해.
고모가 요리하면 더 맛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남자들이 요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집에는 아빠만 요리해.
닭고기? 할머니는 소고기.
할머니 소고기. 맞아, 할머니 소고기. 맛있어 오빠. 같이 먹으려고.
ဆရာ ဆရာကို
수박.
수박이라고?
မီးထိုင်နေမိုက်နေ ချိုးချိုးလေး
응. 조금 먹어봐. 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당 먹는 거야.
닭볶음탕은 제가 먹었는데 정말 한국 닭볶음탕이랑 비슷해요. 이거 수박이라는데 수박이랍니다.
ခေါ်လာတာချက်
수박 맛은 안 나고, 한국에도 이거 비슷한 거 있어. 그냥 호박, 애호박.
그래? 아, 그죠? 이거 근데 이거 그거 원래 없어.
애호박 맛이야 딱.
이거 운이 좋아야 이거 살 수 있어.
이거 시장에서 샀어?
응.
이거 닭고기는
맛있지? 원래 이거랑 오빠 이거 기름이 아니거든. 많이 없어. 밑에 들어가면 제일 맛있어. 밥이랑.
천천히 먹을게.
이렇게.
국물 섞이니까 이거 다 한 번씩 먹어보고.
저는 이렇게 좋아요.
내일은 반디 사촌동생을 만날 거예요. 큰 고모 딸이니?
네.
그때 아웅반 큰 고모 딸?
오파노.
그러니까 우리 옷 주셨던 양곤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주말이라서 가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기숙사라 아마 저는 못 들어갈 수도 있는데 닭을 한 마리를 사와서 그대로 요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닭똥집이랑 닭발도 안에 다 들어있어요.
စမ်း စမ်း
응?
그래서 훨씬 더 여러 가지 부위를 맛볼 수 있습니다.
사는 거 대여해야 돼. 아빠 아니고.
좀 헷갈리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그때 일레호수에 같이 갔던, 그러니까 작은 고모 집에 있었던 그 사촌 동생 여자애, 걔가 큰 고모의 딸입니다. 그리고 내일 만날 친구는 걔 언니예요. 그러니까 그때 같이 있던 그 남자애 여자애가 둘이 남매가 아닌 겁니다. 그냥 같이 사는 거예요. 어차피 고모 자식들이니까.
남매지.
사촌 동생이 맞아. 조카가 아니라.
초동생?
원래는 사촌 동생이라고 하는 건데 어렵지. 그래도 이렇게 한 명 한 명 만날 때는 그냥 한국 분들, 구독자분들이 이해하시기 좀 편하시라고 오빠가 알려줄게. 막 50명, 60명 만날 때는 오빠도 다 일일이 다 알려주지 못하고 한 명 한 명 만날 때. 그러니까 오빠 그때 한국에서 만났던 오빠 그 동생 있지? 이렇게 고모의 아들이야.
아,
그러니까 사촌 동생이지.
아, 아, 그럼 나 사촌 동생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미얀마에는 없는 개념이긴 한데 그런 형태로 좀 달라. 조카랑은 달라. 그래서 사촌 동생이라고 하면 돼.
아, 그래? 진짜?
언니가 있으면 사촌 언니라고 하는 거.
음.
반디가 지금 어제 그 우산 소녀랑 통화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친구인지 알아보고
어, 이 뭐, 아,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한글을 배우는데
미니 네မသိသေးလို့ပါအဲ့ဒါဆို
그렇게 그래도 누군지 뭐 하는 사람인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အာ အော် အဲ့လိုလား အဲ့ဆိုရင်ညီမလေးပိတ် ရရှိ ပေါ့
의지도 그렇고 저희가 이렇게 틈틈이 하고 있어요. <laughs> 나중에 반디 교실을 정식으로 차리면 본격적으로 하겠지만 그 전에라도 조인 떼수 그리고 반디 가족이나 친척들 혹은 이렇게 우연히 만난 친구가 인연이 닿으면
อืม
누구라도 계속
အော်အဲ့လိုလားအဲ့ဆိုတကယ်လို့ ပုံမှန်အိတ်ရှင် နေဆိုဘယ်ရှင်ရှိလဲအဲ့ဆိုရင်တကယ်လို့
일단 만나봐야죠. <laughs> 그리고 반디가 이렇게 개구리처럼 있는데
အဲ့လိုလား
통화를 먼저 해보고 또 만나보고 하는 이유가 한국처럼 미얀마도 존댓말이 있고 또 여기는 굉장히 많은 그 민족들이 다양한 언어를 쓰고 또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몇 년 동안 교육에 문턱을 넘지도 못한 친구들이 많아서 말투를 먼저 확인을 하더라고요.
อืม အဲ့ဟိုဘာညီမ လေးဘယ်နေလဲ ဖို့ တောင်ကကိုတောင် က ဝေးလား ဟုတ်လား တောင်ကကို ဆို ဘာဘသူနဲ့နေရလဲ
반디는.
ဟုတ်လား မျိုးသားနဲ့အော် ရန်ကုန်စားတိပဲလား
이 친구가 예의가 있는지 공손한지
음.
예쁘게 말한다고 하잖아요.
ကလေးရှိလား
그거를 먼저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ဟုတ်လားဘယ်လောက်ကြာပါလဲ စတူတာ ပါ
정말 막대 먹은 애들도 많아서 <laughs> 반디보다 어린 애들이 반디한테 막 반말하는 애들 되게 많다고 해요.
อืมတော့ မ ပြ ဘူး
못 배워가지고 존댓말을 아예 못 배워서.
ဟုတ် လား အဲဘီစာတိတယ်ရော
혹은 배웠는데 반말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애들도 많답니다.
အော်တော် ဇာတိ အော်အင်းပေါ့ အော်ရန် ကုန်မဲ သူက အေး မမတလာပဲရှိသေး လား
한국도 옛날에는 여러 가지 세대들이 있잖아요. MZ 세대 요즘 그렇게 하는데 존댓말을 안 한대요. 걔네들은. 미얀마의 젊은 애들은 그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အေးမမအဲ့ဆိုမမအိုင်ဖုန်းဆက်လေ
자기네들이 그런다는 건 취향의 문제지만 저는 그런 친구는 안 좋아해서
အော်မ ပန်းတီ စားကြောပန်းလို့ပဲခေါ်လို့ရတယ်
예의범절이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고 미얀마의 전통적인
อื มရ ရရ ညီမလေးနာမည်ရော อืม
어른을 공경하고 윗사람을 생각하고 이런 친구들한테만 기회를 주려고 지금 수시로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အော် အဲ့မ မ အဲ့မမ တေးလေးလို့ မခေါ်ရနော် အဲ့မ အဲ မမဟိုဖြစ်ပေးရမ
아직 9시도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좀 일찍 반디가 또 졸려요. 몸도 안 좋고. 한 달에 한 번 몸이 안 좋을 그 시기가 겹쳐서 오히려 잘 됐죠. 바간 가기 전에.
그치.
바간 가면 또 엄청 고생할 텐데.
바다도 끝나고.
아무튼 반디가 그 친구랑 통화를 마쳤는데 한국에는 그런 말이 있어. 말 한마디로 옛날 말이니까 천냥.
천냥.
그러니까 원이 아니란 양. 옛날 그 조선시대 사극 때 천냥.
아, 향양. 천냥.
그게 지금 가치로는 한 5천만 원 이상 될 테니까 한 1억 5천 짭?
음.
말만 예쁘게 한마디 잘해도 그 정도의 빚을 갚을 수 있다라는 말이야.
야말도 비슷한
그치. 미얀마도 말 예쁘게 하는 게 원래, 어? 원래 그래야 되는 건데 요즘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치? 아까 택시기사도 좀 그렇고.
아이, 그, 저희요. 저희 둘이면 없으면, 잠깐, 여기 잠깐 세워주세요. 그러고, 우선은, 진짜 말이, 아니, 소리 질려가지고, 왜 조그만한데 왜 앞에 안 오고 뒤에 나냐고, 왜 소리 크러 가요?
아예 참아야지. 어디 가나 이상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상한 놈들이 많다니까 요즘.
저, 저도 저희가 주는데, 저 잔돈 없어요?
한국에도 좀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런 걸 안 돼. 너 잔돈 없냐? 그런 거 같아.
이상한 놈들 많습니다. 나이도 많은 놈도 아니었는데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쪼인 얘기하는 거는 어디에 문제가 있나 봐. 그러다가 우리 하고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다른 데서 아니면은 뭐 화가 났던데 뭐, 뭐 아무튼 뭐 세상사 세상만사 매일매일 다르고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우린 또 좋은 사람들만 인연을 맺으면 되는 거니까.
응.
말이 예쁘게 해.
만나봐야지 다시. 어제 너무 잠깐 봐서 얼굴도 기억이 안 나, 오빠는.
전혀 기억이 나.
그냥 조금 했던 것밖에 기억이 나.
그 이름이 있는데 저희처럼 빤빤이처럼 그래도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기억에 하는 거 있어요. 네, 조금이라고.
조금 해?
응.
그럼 미얀마 말로 뭐라고 불러?
아떼일.
아텔리?
응.
아텔리?
아떼, <laughs>
아니 그냥 뭐 뗄뗄 리리 뗄리.
아떼일레. 아,
아유, 어렵다.
그거 텔리는 오줌.
나중에 <laughs> 오징어야?
오줌, 오줌.
아, 오줌이야? <laughs> 나중에 좀 편한 빤빤 모모처럼 편한 거 있으면 알려달라 그래. 오빠 부를 수가 없다. 아무튼 워낙 바쁘게 일하는 친구라 시간 내기가 힘들어서 조만간 쉬는 날 저 친구 스케줄에 맞춰서 한번 볼게요. 오늘도 너무 잘 먹었어요.
아, 배불러서 지금 안 자는 거면
왜 이렇게 오늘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어김없이 찾아뵙겠습니다. 한국 날 춥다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맞아요. 감기 조심하세요. 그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아, 그거.
<laughs> 이렇게 해야지.
아니, 오늘 남의 찍어야겠다. 그거 가지고 감기 조심하세요.